모두가 알고 사랑하는 스물 가지 성경구절 이. 십일. 예레미야 스물아홉 시 십일 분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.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. 십이. 빌립보서 사십삼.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. 십삼. 로마서 팔 이십팔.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십사. 잠언 삼 오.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. 십오. 창세기 일 일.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. 십육. 요한복음 열네 시 십육 분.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. 십칠. 로마서 육 십삼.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. 십팔. 빌립보서 사 육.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. 십구. 로마서 십이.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. 이십. 사도행전 열여덟 시 십 분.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.